저는 현재 해양공학과 삼 학년 총대를 맡고 있는 자이로 오기 정진현이라고 합니다. 해양공학과는 우리나라 최초의 해양공학과이며 우수한 실험 실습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양공학과의 비전을 소개하자면 끊임없이 변화하는 해양 환경을 이해함으로써 인류와 해양 환경의 상호작용으로부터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고 해양에서 기원하는 생명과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창의적인 건설 환경의 혁신입니다. 또 다른 해양공학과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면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저는 고등학교 시절에 해양과 환경 쪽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분야에 대한 많은 지식을 쌓고 있던 중에 환경해양대학교라는 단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거기에 부모님은 취업률이 높은 과를 선호하셨기에 저도 부경대학교에서 취업률이 가장 높았던 해양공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졸업 후에 공기업에 진출하고 싶습니다. 많은 선배님들이 먼저 기업에 들어가셨기에 그만큼 자신감도 많이 생겼고 무엇보다 안정적이기에 바로 취업을 생각 중입니다. 해양공학과는 취업률이 높습니다. 본인이 좀 놀고 싶다 하시는 분은 다른 과를 추천드려요. 다른 과에도 있어봐서 알지만 공부량은 부경대학교에서 탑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미래에 대해 야망이 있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해양공학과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밥 사드릴게요.